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 심재훈. 비 오는 날 종로 거리를 혼자 걸을 때 우연히 중고 서점에 진열되어 있는 낡은 영화 포스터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제작된 밀로스 포먼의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였다. 멍하니 포스터를 바라보다가 삼십 년 전 열정 가득했던 그 시절이 떠올랐다. 천구백팔십팔 년도 삼월의 어느 날이었다. 그때 난 대학 이 학년을 막 시작하고 있을 때였다. 당시 우리나라는 유월 항쟁, 대선 혼란 등 사회 정치적으로 몹시 혼란한 시기였고 대학가는 더욱 어수선했다. 냉정히 말해 대학생이라지만 공부는 며칠이나 했을까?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난 다섯 명의 동료들과 키비탄이라는 장애인 봉사 동아리를 결성하였다. 당시에는 향우회, 학습 동아리, 스포츠 동아리 등은 인기가 있었지만 봉사 관련 동아리는 그리 인기가 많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립총회를 거창하게 하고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첫 봉사를 나가게 되었다. 장소는 충북 제천 외곽에 있는 장애 어린이집이었다. 그곳에는 약 백여 명의 아이들이 다섯 개의 교실에 나누어 거주하고 있었다. 말만 교실일 뿐 단층 가건물에 놀이시설 하나 없는 곳이었고 주로 지적장애아, 자폐아, 발달장애아들이 다섯 명의 여교사들과 생활하고 있었다.
아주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적어도 큰 어려움 없이 자라온 나로서는 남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이 가슴 설레기도 하고 약간 뿌듯하기도 하였다. 첫 방문이니만큼 사전 준비도 철저히 했다. 아이들을 가르칠 교재와 간식은 물론 약간의 동정심을 포함한 특별한 마음가짐 등등. 토요일 이른 아침, 지금은 아련히 추억 속으로 사라진 비둘기호 열차를 원주역에서 타고 한참이 걸려 봉사 장소인 제천역에 도착하였다. 한 반에 스무 명 정도 되는 장애아들을 돌보고 허드렛일을 도울 수 있도록 봉사할 학생 세 명당 한 조가 되어 각 반에 배정되었다. 첫 만남을 기대하며 흥분해서 이동한 나는 이내 멈칫했다. 미처 예측하지 못했던 방에서 나는 대소변 지린 냄새, 지저분한 옷에서 나는 냄새, 침 냄새 등이 절묘하게 섞인 난생 처음 맡아보는 향에 더 이상 발길을 옮길 수 없었다. 그때 문득 호기심에 찬 눈을 크게 뜨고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아이가 눈에 들어왔고 갑자기 한 일곱 살쯤 된 지적장애로 보이는 아이가 뛰어와 내게 안겼다. 사람이 참으로 그리웠나 보다. 이곳은 부모가 없는 아이들도 있지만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이들도 있었다. 그리고 외진 곳에 위치하고 있는 관계로 많은 사람이 찾지 않는 곳이었다. 그런데 그런 아이들을 안아주고는 있었으나 마음에서는 넌지시 밀어내고 있는 나. 그 아이가 지저분해서였을까? 아니면 복잡한 감정이었고 그때의 부끄러운 내 행동은 오랫동안 나의 주홍글씨였다.
그것은 분명히 머리에서만 맴돈 사랑의 실천이었다. 점심때까지 시간이 참 더디게만 느껴졌다. 준비해갔던 여러 사랑의 특수 장비들은 이미 구석에 내팽개쳐 있었다. 왜냐하면 아이들에게 전혀 쓸모가 없었으니까. 그날 점심 메뉴는 라면이었다. 팔뚝 하나가 내 종아리만한 어떤 아주머니가 커다란 양동이에 라면을 스무 개씩 넣어 끓이고 있었다. 메뉴는 분명 라면이었지만 내가 먹은 건 칼국수 수준이었다. 라면 면발이 그렇게 크게 불어나는 줄 그때 처음 알았다. 식사는 동그란 좌식 식탁에 식판을 놓고 여덟 명의 아이들과 같이 먹었다. 그러나 침 흘리는 아이, 우는 아이, 소변 지리는 아이, 내 얼굴만 쳐다보는 아이, 라면 면발로 지저분해진 식탁. 잘 먹히질 않았다. 그때 옆에 있는 여자 후배를 보니 나와 마찬가지인지 젓가락으로 반찬만 깨작거리고 있었다. 적어도 난 봉사 왔다는 생각, 그리고 그곳 선생님과 아이들의 남다른 관심에 꾹 참고 끝까지 간신히 먹었다. 오히려 몇 젓가락 못 먹는 옆에 후배를 안쓰러워하는 척하면서 말이다. 그런데 갑자기 그 후배가 나를 보더니 선배님, 맛있게 드시네요. 제가 탈이 났나 봐요. 제 것까지 드세요. 하고 식판을 내 쪽으로 밀더니 나가버리는 것이었다. 맞은편에 앉아있던 그 반 여선생님이 눈을 흘기며 그 후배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런 분위기에 남길 수가 없어 간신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후배의 라면까지 다 먹긴 했으나 이제 고백하건대 그 후배와는 그 이후 몇 달 동안 말도 안 섞었다. 얼마나 얄밉던지. 그렇게 어수선하게 첫 봉사를 끝냈다.
그때의 부끄러운 경험은 지금까지도 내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는다. 여전히 이기적인 나이긴 하지만 그때 그 경험마저 없었다면 병원에서의 나의 모습은 어떠했을까? 부끄러운 첫 경험 후에도 나는 장소가 바뀌기 전까지 이 년 동안 계속 그곳을 방문했다. 그럼 나는 과연 머리에서의 사랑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을 실천했을까? 잘 모르겠다. 하나님께 평가받아야 할 것이다. 참, 그때 그 아이들이 나에게 간절히 원했던 건 그 어느 것도 아닌 그냥 옆에 함께 있어주는 것이었다. 몸과 마음이 외로운 아이들이었으니까. 그럼 병원을 방문하는 많은 환자들은 과연 다를까? 한참을 중고서점 앞에 서 있다가 나는 가던 길을 계속 걸었다. 밀로스 포먼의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 잭 니콜슨, 병원, 나, 그곳 아이들. 이런저런 생각이 머리에서 맴돌면서 슬며시 웃음이 나오는 오후였다.